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서오십시오. 반갑습니다. 주누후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저번에 큐브 더하기 라이터 기름 보여드렸죠. 큐브 더하기 라이터 기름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뭘 또 갖고 왔느냐, 바로 근데 오랜만에 강임 돌리니까 성능 되게 좋다. 근데 뭐 어쨌든 헛소리는 집어치우고 뭘 갖고 왔느냐, 바로 젤리 클리너를 가지고 왔습니다. 며칠 전에 제가 올린 영상에서 이 젤리 클리너에 대한 언급이 조금 있었습니다. 다이소에 갔다가 그 1,000원짜리 퍼즐을 살면서 얘도 같이 사왔었는데, 얘로 키보드 청소를 해보니까 뭐 그럭저럭 나쁘지 않더라고요. 근데 과연 이 젤리 클리너를 큐브에 올려놓으면 어떻게 될까요? 그거를 한번 실험해 보려고 준비를 해왔습니다. 물론 큐브 안에 먼지가 싹 다 청소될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. 그러면 뭐 물 청소할 필요도 없고 그렇겠죠. 하지만 뭐 어느 정도로 뭐랄까 이 안에 있는 그냥 보이는 그 마루 윤활유 찌꺼기나 아니면 플라스틱 찌꺼기, 가루 등은 조금은 빨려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준비해본 컨텐츠고요. 한번 꺼내봅시다. 네, 보시면 이런 식으로 약간 젤리괴물, 액체괴물 같은 그런 젤리가 들어가 있는데, 얘가 이제 키보드에 이렇게 얹어 놓으면 먼지가 이렇게 쏙 떨어지는 거고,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 큐브에 한번 올려놔 볼 겁니다. 올려놓는 과정은 제가 아마 몇 배속으로 편집해서 보여드릴 것 같고, 네, 한번 올려놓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올려놓고 한번 배속으로 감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액체괴물, 즉 젤리 클리너로 큐브가 완전 뒤덮였습니다. 네, 이 상태에서 큐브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과연 어떤 느낌일지. 자, 역시 예상과 비슷하게 돌아가지가 않네요. 그냥 아예 약간 뭘까 좀 <laughs> 말 그대로 젤리에 뒤엉킨 듯한 그런 느낌 받을 수 있고, 느낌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. 네, 약간 불안하기도 하고, 많이 섞으면 좋지 않을 것 같은데 이미 너무 많이 섞여버렸네요, 사실.
네, 이런 식으로 해서 와, 큰일 났습니다. 큐브 사이사이에 이 젤리가 완전 다 끼어 있을 것 같은데 얘를 한번 제거하면서 분리를 해보도록 네, 하겠습니다. 야, 이거 완전 젤리가 사이사이에 다 묻었네요. 와, 보이시나요? 이 안에 지금, 와, 성능이 완전 큰일 났습니다, 이거. 이렇게 세게 좀 이렇게 돌리니까 큐브에 안에 들어가 있던 젤리 조각들이 이렇게 튀어나오긴 하는데, 와, 근데 이거 되게 재밌는 경험이다. 재밌긴 진짜 재밌는 경험인데, 여러분. <laughs> 여러분들께 굳이, 와, 여기 보시면 안에 보이시나요? 굳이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만한 그런 체험은 아닌 것 같아요. 물론, 네, 재밌기는 정말 재밌습니다. 네, 뭐 저처럼 안 쓰는 큐브에 이렇게 하시는 거는 나쁘진 <laughs> 않을 것 같아요, 솔직하게. 이렇게 좀 몇 번 돌려주고 하면 안에 젤리가 다 떨어지긴 하니까, 네, 괜찮은데 한번 이렇게 재밌게 갖고 노신 다음에는 안에 젤리를 완전히 다 빼주셔야 아마 관리하기 편하실 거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겠고요. 한번 한 조각만 빼서, 조각 하나만 빼서 내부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, 어떻게 됐는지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할게요. 뭐야, 캡이 빠져버렸잖아. 아유, 장력을 너무 쪼아놨나? 캡이 계속 빠지네요. 일단 뭐 캡 안에는 젤리 조각이 들어간 것 같지 않고, 뭐 이제 이 정도면 다 제거가 됐다고 봐도 무관할 것 같아요. 다시 뭐 상당히 괜찮은 성능으로 돌아왔고, 뭐 성능이 그렇게 좋아졌거나 나빠졌다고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보시면 젤리의 잔해들이 이렇게 튀어 있네요. 이런 거는 또 젤리 큰 덩어리로 한번 뭉쳐주면 또 완전히 깨끗하게 잘 청소가 되고, 큐브에 있는 찌꺼기들도 한번 이렇게 눌렀다가 이렇게 빼주면 다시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네, 뭐 어쨌든 오늘 이렇게 뭐 젤리 플러스 액체괴물, 젤리 플러스 액체괴물, 큐브 플러스 액체괴물, 뭐 큐브 플러스 젤리괴물, 뭐 큐브 플러스 젤리 클리너, 뭐 다양한 이름으로 불릴 수 있을 것 같은 실험을 해봤는데 어쨌든 뭐 재밌네요. 큐브 더하기 젤리괴물, 액체괴물, 뭐 액괴, 젤괴, 뭐 다양한 조합이 또 나올 수 있을 것 같고, 뭐 저는 오늘 여기서 이렇게 젤리 클리너랑 큐브가 합쳐지고 만나면 어떤 조합을 보여주는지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렸고, 다음에 또 뭐 재밌는 소재나 컨텐츠 있으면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지금까지 유튜버 주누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조합은 그렇게 추천드릴 만한 조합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아, 주누란 애가 저런 실험도 했었지 라고 그냥 봐주시는 정도로만 네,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유튜버 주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